Roten Field.
아까 그 맵이네.
응? 덫이 안 보이냐? 덫구 아닌 것 같은데?
마이클, 마이클, 마이클.
허허.
지금 돼지나무 근처에요.
네. 멀리 있네.
왜 나한테 와?
뉴비예요, 뉴비. 살인마.
빤다, 빤다. 저 돼지나무 어그로.
네. 사보 2개. 어? 신음소리가.
바보 아니야? 내가 글로 가겠냐?
분명 신음소리가 들렸는데 사라졌어. <laughs> 매그 목소리였는데.
어? 신음소리 들리는데?
사보 셋이요. 얘 갈대숲 주변에 있나봐요.
예, 그러니까요. 얘 찾고 있는데 없어요.
트랙터예요?
예. 얘 힐해줄라 했는데 없네.
<laughs> 금방 사라졌어. 저으로.
렉은 없네.
헛질. 오메. 헛질. 아프다. 작은 집이요. 와, 판자 안 걸리네? 트랙터로 갑니다. 야, 얘 빨개도 쓸 줄 아네.
저 이거 누울 것 같아.
저 바로 옆에 있어요.
헛질했네. 에헤, 스프린트 이치로. 저 어그로. 발전기로 갔어요.
일로 오네.
네. 일단 빨려고 하나봐.
저으로. 풀림.
뭐야? 와, 임마, 안 돼!
무서운 소리다.
호.
와, 여기 갈고리 있다.
어디 주변이세요?
지금, 아까 그 트랙터 쪽, 여기도 있네?
아,
아이씨.
작은 집 걸려나? 저기다 바로 걸겠다.
와! 성공했는데 딱 걸렸어. 다른 데 갔어요.
네.
와, 저 걸려요.
근데 여기 갈고리 두 개 있어요, 근데 여기.
3단계 풀렸고.
저거로.
전 스트라이크 할게요.
아, 이거 같이 맞았네.
엎치면. 어이구, 뭐야.
저 스트라이크 있어요.
네.
일로 오나? 아, 업었네.
저 작은 집 갈 수도 있어요.
내려놔, 씨.
네, 사보할게요. 아까 걸린데.
네. 글로 좀 더 가면은 그것도 있어요.
오케이.
그거 언덕에 갈고리 있어요.
네.
아, 이거 걸리겠다.
저거 작은 집인가? 모르겠네. 아이언 그랩 있어요?
없어요.
발전기 바로 킬 수는 있어요.
이거, 한 대?
그거 톱니바퀴 있어가지고.
내려놨다.
저거로. 저 이거 누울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비명 봐라.
<laughs>
아, 얘 갈고리 있었네.
어디냐?
한 명 쫓아가요.
오, 저거로.
오케이.
응, 풀렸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제 캠핑 안 해. 바로 치료해주세요.
저 돼지나무로.
네.
네.
저쪽에 문 하나 있던 걸로 아는데 거기 열어야겠다.
응, 저 바로 옆에 하나 있네.
아니다, 저는 주위에 있는 사보 할게요.
응. 아이, 또 개구를 찾았네, 또. 음.
문이 어디죠?
그 돼지나무 주변에 하나 있어요.
돼지나무 주변.
대진나무랑 작은 집.
저기 있다. 예. 안 돼, 이거 3단계면 안 되는데?
저 여기 문 거의 다 열었어요. 네, 열었어요.
너!
어? 그쪽이셨네.
들어라, 들어라.
그거 죽는 거 아니죠?
네네. 내려놨다.
오케이.
<laughs> 와, 후레쉬 진짜 잘 맞추신다.
안 돼, 제발. 예. 아, 야, 너 좀 도와주면 안 되냐?
또 들어, 또 들어, 또 들어.
아씨.
또 들어, 그래. <laughs>
해, 3단계 쳐봐. 오, 내려놨어.
오!
<laughs>
발전기 마저 돌리고.
70%, 80%, 90%, 100%.
풀렸네? 한 대 맞아줘야지. 존나 거슬리겠다. <laughs> 개거슬리게 길막이.
킥 이유.